특강탐구문제 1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가로가 16cm, 세로가 10cm인 직사각형이다. 색칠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자, 먼저 우리는 선을 그려줍시다. 그리고 여기서 색칠한 삼각형은 지금 여기 중간 이 부분이 색칠된 삼각형의 넓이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선을 나눠줄게요. 먼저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선 하나를 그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선 하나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있는 이 삼각형하고 여기 있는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하고 같아요. 왠지 아세요? 왜냐면요. 일단은 밑변의 길이, 그러니까 밑에 있는 변의 길이가 일단 12, 아니, 일단 가로가 16이라 했으니까 여기는 12. 그러면 여기도 12가 되죠. 그러면은 밑변이 같고 세로가 10이라 했으니까 얘는 3, 여기도 3. 그래서 밑변도 같아요. 그리고 여기 90도니까 이제 삼각형이 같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은 이제 이 뜻은 이제 핑크 색깔로 한 여기 있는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두 개를 더한 게 여기 평행사변형 안에 있는 평행사변형의 넓이의 2분의 1인 거죠. 네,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어떻게 구하냐. 일단은 저희는 그러면 이 이거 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서 초록 색깔 부분과 여기 하얀 색깔 부분을 일단 빼준 거에다가 일단 빼줍시다. 그러면은 이제 16 곱하기 10 빼기 12 곱하기 3 곱하기 2분의 1이 지금 두 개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빼기 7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인 게 두 개 있는 거. 그러면은 2하고 2 약분돼서 여기 없어지고 여기도 이렇게 없어져서 이제 이게 160 빼기 36 빼기 28인 건데 얘는 160 빼기 64니까 이거는 96이겠죠? 그러면 그게 지금 여기 있는 이 평행사변형인데 여기 핑크 색깔 부분은 노란 색깔 부분과 같아요. 왜냐면요.
일단은 여기 이 길이를 A라 놓고 여기를 B라고 놓읍시다. 그럼 높이를 H라고 놓을게요. 그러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는 A 곱하기 H 곱하기 2분의 1 더하기 B 곱하기 H 곱하기 2분의 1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두 개를 더한 게 이거 두 개를 더한 거에다가 곱하기 2를 해주면은 이게 결국은 A 더하기 B 곱하기 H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핑크 색깔 부분과 그 노란 색깔 부분은 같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핑크색 넓이와 노란색 넓이가 96이기 때문에 그 핑크 색깔 부분, 아, 노란 색깔 부분의 넓이는 핑크 색깔 넓이이므로 96에다가 2를 나눈 48이 되겠습니다. 그럼 정답은 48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